안녕. 수학을 사랑하는 수학박사 어린이 여러분, 모두 열심히 배울 준비 되었나요? 준비되었으면 선생님과 함께 눈은 반짝, 귀는 쫑긋 수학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서 생각수학 이야기를 읽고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수학 이십이 쪽, 이십삼 쪽입니다. 분수의 덧셈, 뺄셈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설명할 수 있다. 의좋은 형제 이야기를 읽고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의좋은 형제 알죠? 아주 먼 옛날 먹고 살기도 힘들던 시대에 형과 동생이 아주 우애가 좋은 형과 동생이 있었어요. 그 형과 동생이 서로를 생각하면서 저녁 시간 밤 늦게 서로의 집 곳간에다가 쌀가마니를 가져다 두어서 아침에 일어났더니 자기 집 창고에 쌀 가마니가 줄지 않은 것을 보고 신기하게 여기다가 어느 날 밤 논길에서 우연히 만나 그 이유를 이해하고 서로의 우정이 더 돈독해졌다는 그런 이야기인데, 여기서는 조금 달라요. 누가 더 많이 줄까요? 그래야지 문제가 나오겠죠. 옛날에 콩 한 쪽도 나누어 먹는 의좋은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형제는 방앗간에서 쌀을 찌은 후 똑같이 나누었습니다. 형은 밤에 몰래 쌀 일과 사분의 일 가마니를 동생 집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동생에게는 아이들이 많았기 때문이었지요. 동생도 형수님 생신이 며칠 안 남은 것을 생각하고 쌀 사분의 삼 가마니를 형 집에 몰래 가져다 놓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형은 집에 있는 쌀이 네 가마니인 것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형이 처음에 가지고 있던 쌀은 몇 가마니일까요? 와, 형이 더 좋은 건가요? 형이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큰가 봐요. 더 많이 가져다 줬어요. 이거 어떻게 풀면 되죠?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형이 처음에 가지고 있던 쌀 가마니 수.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면 좋을까요? 지금 가지고 있는 쌀, 네 가마니. 동생에게 쌀 가마니를 받기 전 동생이 얼마를 줬죠? 동생이 사분의 삼 가마니를 줬죠. 사분의 삼 가마니를 줬으니까 받기 전은 사 빼기 사분의 삼. 동생에게 쌀 가마니를 주기 전에는 사 빼기 사분의 삼 더하기 일과 사분의 일 맞죠?
처음에 가지고 있던 쌀, 이걸 계산하면 됩니다. 순서대로 계산을 해야겠죠? 사 빼기 사분의 삼은 삼과 사분의 일 더하기 일과 사분의 일은 사와 사분의 이. 처음에 가지고 있던 쌀은 사와 사분의 이 가마니였습니다. 문제를 바르게 해결했는지 다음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주어진 조건을 모두 확인했나요? 혹시 잘못된 부분은 없나요? 더 좋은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동생에게 준 양만 계산해서 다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형은 일과 사분의 일 가마니를 줬어요. 동생은 사분의 삼 가마니를 형에게 줬어요. 그러면 동생에게 순수하게 준 양은 일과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삼 가마니를 준 거예요. 이걸 계산하니까 사분의 이 가마니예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네 가마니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요거를 더하면 되겠죠. 그럼 사와 사분의 이 가마니. 어떤 게 좋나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미술 시간에 찰흙으로 동물 모양 만들기를 했습니다. 수일이는 곰 모양을 만들다가 찰흙이 부족해서 지혜에게 일과 사분의 삼 개를 받았습니다. 지혜가 일과 사분의 삼 개를 줬대요. 수일이가 찰흙 이와 사분의 일 개로 곰 모양을 완성하고 나니 사분의 이 개가 남았습니다. 수일이가 처음에 가지고 있던 찰흙은 몇 개인지 구해봅시다. 지혜가 참 착해요. 그죠? 남을 정도로 더 주네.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수일이가 처음 가지고 있던 찰흙의 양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문제를 해결하는데 알맞은 식이나 그림으로 나타냅니다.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식을 만들어야 합니다. 거꾸로, 거꾸로, 차근차근, 차근차근 생각해서 식을 만들어 봅니다. 계획한 방법에 따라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수일이가 처음에 가지고 있는 거, 알아야 할 거, 네모. 그리고 지혜한테 받은 거 일과 사분의 삼. 그리고 사용한 것은 이와 사분의 일, 사분의 이가 남았습니다. 어떻게 해결할까요? 하나하나 사분의 이에서 사용한 거, 사용하고 남았으니까 음, 지혜한테 빌린 것과 수일이가 가지고 있는 걸 다 합하면 이와 사분의 삼 개 이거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리고 지혜한테 빌린 걸 빼버리면 처음에 이와 사분의 삼에서 일과 사분의 삼을 빼주면 되겠죠? 그럼 처음에 가지고 있던 것은 일. 문제를 바르게 해결했는지 다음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주어진 조건은 모두 확인했나요? 조건을 다 봐야 됩니다. 혹시 잘못된 부분은 없나요? 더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정말 대단해요. 칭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